안녕하세요. 여주 이천 토지 전문 여주한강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부지는 경기도 여주시 가남읍에 위치한 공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여주에서 시멘트, 토형, 기와 등의 제조사업 등이 사업 인허가를 얻지 못한 지 이 년이 넘어간다고 하는데요. 현 사업을 이어받을 수 있는 아주 희소성이 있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기존의 자동화 시스템을 활용 및 개조를 통해 기타 제조 사업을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부지는 전체 만 육천팔백칠 제곱미터, 오천팔십사 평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외에도 도로 및 임야 국유지 몇 필지를 점용 중에 있습니다. 부지 내에 기숙사로 쓰이는 건축물 한 동, 사무실 및 사택으로 쓰이는 건축물 한 동, 창고 네 동, 총 여섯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외에도 건조 시스템 시설로 이루어진 가설 건축물 비닐하우스가 두 동이 위치해 있습니다. 건축물들은 최초 천구백구십오 년, 이천육 년, 이천구 년 등으로 사용 승인되었으며 기숙사에는 사 인까지 이용 가능한 방 두 개, 사택의 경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반시설은 전력 육백 킬로와트, 상수도 인입, 지하수 관정 세 기가 위치해 있고요. 토형 자동화 시스템 로봇이 건물 내에 세 기가 운영 중에 있어 바로 사업을 이어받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사업체가 현 위치에서 삼십 년 넘게 운영 중에 있으면서 한 번도 민원을 겪으신 적이 없었고 부지 앞쪽으로 육 미터 도로를 기부 체납하시면서 부지를 이전해 오신 것이라 민원의 소지가 적습니다. 매물 뒤쪽으로도 물류, 제조, 애견 카페 등의 사업체들이 위치해 있어 집적성 또한 좋으며 이 업체들로부터 도로 사용료를 받고 계시다 하십니다. 매물 주변으로 약 일억 원어치의 소나무들을 식재하시어 부지를 꾸리셨고 현재는 운영하고 있지 않지만 직원들 편의시설로 수영장도 꾸미셨었다 하십니다. 수영장은 관리를 조금만 하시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오늘 매물의 이점으로는 부지 주변으로 예정도로가 신설 예정이라는 것인데요. 여주의 대규모 아울렛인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이 저희 매물과 직선거리 일 점 삼 킬로미터로 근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완공 예정인 오만 평 규모의 경기도 반려동물 복합문화공간이 매물 근처에 위치할 예정이라 합니다. 이로 인해 아울렛과 반려문화공간에서 매물지까지 이렇게 도로가 넓게 신설될 예정이라 도로 편의성도 더욱 좋아질 예정입니다. 교통정보를 보시면 매물의 위치를 기준으로 중부내륙 고속도로에 있는 남여주 아이씨까지 육 킬로미터의 거리에 있으며 영동 고속도로에 있는 여주 아이씨까지는 팔 킬로미터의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가남읍 행정복지센터 육 점 구 킬로미터, 여주 시내까지는 십일 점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저희 여주 한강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무료로 촬영해 유튜브에 소개해 드리고요. 편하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표를 보시면서 확인해 보세요. 경기도 여주시 가남읍에 위치한 만 육천팔백칠 제곱미터, 오천팔십사 평의 토형, 시멘트 등의 제조사업 공장용 부지입니다. 원하시는 조건에 맞춰 좋은 매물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셨던 부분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주, 이천, 토지, 주택, 공장, 창고 전문 여주 한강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